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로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. 자기가 나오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이렇게 뒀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종이를 눕히고 세모접기를 합니다. 그 다음 피시고 돌려서 또 세모를 접습니다. 그 다음 이쪽을 여기 반쪽까지 이렇게 접습니다. 그 다음 이 선을 선에 맞게 요거를 이 선에 맞게 이렇게 놓아줍니다. 그 다음 이 끝이 이 끝에 맞게 이렇게 놓아주시고요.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또 똑같이 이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뒤집으면 완성인데요. 여기서 물이 더 하고 싶다면 네임펜을 가져와서 여기 이렇게 창문을 그리고 창문을 그리고 창문을 그립니다. 그 다음 이 안에 사람을 그려도 좋습니다. 이러면 완성.